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무기 드루이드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10점 주도록 할게요. 지금 이 덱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어떤 상황이 와도 제일 무난하고 그냥 상성도 안 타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어 변속이 뭔데? 제가 고수라고요? 여기 그 플래티넘이라 고수라고 하기엔 좀 그러네요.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되게 낮은 데에서 놀고 있어서. 이거 독사 갈면 안 됨. 무기도적이 요즘 좀 핫해서. 아, 이거 완전 얘한테 이득인데? 기어 변속은 원래 도적이 쓴단 말이에요. 부럽다잉 친구야. 아, 오케이. 기계 그거네요. 그러면은 독사 갈아도 됨. 일단 독사 너는 갈자잉. 필요가 없어요. 아, 그래. 뭐야, 이것도 자연이야? 아니구나. 아, 그냥 주문 코스트 감수구나. 고트 카드긴 하다잉. 일단 소식 전파를 써주고. 은신스. 아, 근데 그냥 하는 게 맞는 거 같냐? 오케이, 그냥 하는 게 정답이었고. 플레면 고수가 아니긴 하네요. <laughs> 자, 좀 하기 맞지. 플레면 고수 아닙니다. 다이아 5부터는 그래도 좀 친다고 할 수 있지만 플레? 그냥 깨만 분이지, 플레는. 요딱으로 낸다. 이거는 그냥 아눔레칸을 빨리 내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는데? 아니, 왜 이오나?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어디 보자.
일단 두 장을 뽑아볼까? 와, 이건 아닌데? 이걸로 잡을 순 있겠다, 하나.
바다에 복종하거라.
여기까진 정답이고.
생각해보니까 내 생명력 다 회복하는 거 써도 되잖아. 근데 이게 필드를 잡아야 또 의미 있는 거라 이거 필드를 막으면서 가야 돼서 좀 빡세네요, 이번 판이. 그리고 은신을 내가 처리를 해야 돼서 더 빡세다 이 말이야. 발키발토. 일단 육성을 여기서 뽑으면 되게 좋은데. 하하. 진짜 애매하네. 답이 안 나온대? 이거 두 장을 그냥 쓸까요? 너무 답이 안 나와서. 호식전파 하고 드로우를 해.
시간이 부족해.
이거 내고 하자. 아, 왜 이렇게
바다에 복종하거라.
대련을 이번 판을 못 해가지고 좀 힘들고, 만개도 쓸 수가 없고, 이런 거 잘라야 돼요. 미미롱 같은 거. 이런 거 냅두면 게임이 터짐. 그럼 이거 교환도 안 하겠고. 무한 value는 잘라야 해. 아, 근데 자연의 포용밖에 그게 없나? 재련하는 카드가? 이상하게 합체하네. 독성까지. 사실 이상하게 했어요, 좀. 그 다음에 이렇게 교환한다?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상한 교환의 신인데? 이거 그냥 일식하고 묘목해야 될 것 같냐?
아니, 나 바꿔보자. 이거 무기 터뜨리는 건. 아, 진짜. 이거 두 턴 후까지 못 기다릴 것 같네. 아, 독사 좀 그만! 너무 나와요. 한번 찍어놓자, 이거. 깡. 이게 정답인 듯? 다음에 7코지. 이거 쓰고. 아, 재련을 해놔야 이그니스를 쓸 수도 있으니까 또. 아, 미치겠네. 이래서 잘랐어야 되는데. 아니면 요그샤론이 나와주던지. 요그샤론이 나와주던지. 요그샤론 나오면 또 모르죠. 아니다, 그래. 이거 뽑는 걸로 가야겠다, 그냥. 응. 다음 턴에 동전 한 입 나와도 괜찮겠다.
제 재생 목록 들어보시겠습니까?
요그 떠도 좋고요. 아스탈로르 떠도 괜찮고. 좀 쓸데없는 것만 안 뜨면 할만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보니까 이거 뭐 이그니스로 해가지고 할 때가 아니고 정리를 해야 될 때야. 겁나 아프거든. 동전 한 입? 좋아. 여기서 육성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동전 한 입을 쓰고 일식을 쓰고 육성을 쓰자고. 이러면 4장을 뽑잖아. 그쵸, 나오죠? 나올만 했어, 요그. 요그 나올만 했잖아, 이거. 서로 공격하게 만들어서 다 정리해주고요. 그리고 이그니스까지.
시간이 부족해.
아, 생명력 흡수? 방어도 8 아니면은 천재성으로 그냥. 아, 천재성으로 가자 그냥. 그리고 이거 피질로 넣어도 되고 할 수 있는 건 되게 많아요, 사실. 이오나 쓰고 해도 되겠네.
너 아래 괴물. 너 아래 괴물.
뭐 하세요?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카드가 거의 없다.
장난치시는 건가?
이 선물을 세상에 내리리라.
야생의 미덕. 바다에 복종하거라.
어떻게 막을 건데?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느냐?
그래. 왜 배째어? 지고 싶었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바꿔. 흑마? 아, 묘목 좋다. 일단은 무기는 바꿔볼게요. 오케이, 포옹 좋다. 바로 재련해.
관광하러 오셨어?
관광하러 오셨또? 육성 좋고, 재련 좋고, 다음 턴에 포옹 나오고 생명의 어머니의 선물이 나와도 좋고, 육성이 나와도 좋고, 뭐가 나와도 괜찮다. 저주군요. 저주 상관없지. 어차피 난 잘 버티거든. 육성.
바다에 복종하거라.
이러면 다음 턴에 수중동물 변신을 써서 정신자극이나 그런 걸 한번 찾아볼만 하죠. 육성 하면 좋으니까. 가보자, 가보자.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아세. 가보자, 가보자. 이거거든요.
바다에 복종하거라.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일식 개화로 게이드? 게이드? 필드 어쩔래? 왜 그런 짓을. 사실 가득 채운 거야. 이거 그냥 갖고 오는 게 낫겠다, 이거.
소망 환상일 뿐.
이거를 그냥 감소시키자. 이제 잡는 거야?
비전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이거는 이제 없는 카드고 그냥 털어도 돼요. 그냥 털고
비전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이그니스 쓰는 것도 괜찮지. 피즈를 쓸까요?
모두 카메라 앞에 서세요. 시간이 부족해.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질풍.
바다에 복종하거라.
이거 개사기인데? 질풍에다 방어도 팔은? 빰빰빰 4대. 아프긴 하다 이거.
냉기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아, 어떻게 할 거야? 친구야? 저주 줘 상관없습니다.
관광하러 오셨어?
너 매우 아플 거임. 사진이 아니면 좋겠는데.
바다의 복종하거라.
피 60인디. 어떻게 하실? 피 60인데. 아, 이거 근데 이오나 하고 할 걸 그랬네. 이오나 하고 했으면은 필드도 남아있어가지고 좀 더 좋은데.
이 선물 세상에 내리리라.
냉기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끝났는데 이러면? 끝나셨는데요. 이오나를 꺼내놓고 정리를 못한다? 저죽을 안 하는 게 좋아. 내가 보기에는 저죽이 별로야 지금.
카드가 없다. 바다의 복종하거라. 바다의 복종하거라.
어? 끝이 아니었구나. 근데 이래도 킬각 낼 수 있는데? 잠깐만. 야, 이거 회복한 다음에
야생의
인성질이 됐네? 아, 나 계산을 잘못했어요. 아, 이런 콤보도 있다. 아, 콤보 있다는 거 보여준 거지. 이런 콤보도